도전수학 먼저 보겠습니다. 86쪽이고요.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뭐 지혜가 병 재사용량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예요. 상점용 병이랑 가정용 병이 있대요. 오케이, 상점, 가정. 중요한 말 나와요. 출고량에 대한 빈병 회수량을 비율로 백분율로 나타내래요. 그럼 출고량 중요할 거고요. 빈병 회수량 중요하겠네요. 그리고 실제로 이 정보가 여기 써져 있어요. 출고량, 회수량. 그리고 보면은요, 출고량에 대한이죠. 기준은 어딘 거예요? 출고량이 기준이에요. 그쵸? 이걸 백분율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럼 백분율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 백분율 하려면요, 어떻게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 기준량, 뭐뭐에 대한 부분이죠. 비교하는 양 곱하기 100 해주면 되는 거 맞지요? 그래서 기준이 되는 거는 출고량이 될 테니까요. 그러니까 즉 이거를 갖고 오면은요, 출고하는 거, 그 다음에 회수량 하는 거 해서 100 해주면 되겠다 라는 센스를 갖고 문제로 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숫자를 좀 볼게요. 뭐 이거 중요중요하는 내용이 있는데 물론 중요하고 환경 지키는 거 중요하지만 <laughs> 목표에 조금 더 집중해 볼게요. 숫자가 무지 커요. 이거 1, 10, 100, 1000만 하지 마시고요. 물론 해도 돼요. 근데 전 더 효율적으로 하려고 해요. 3개씩 끊을게요. 3개씩 끊고 3개씩 끊어봅니다. 그리고 나서 보시면요, 이제 3개가 훨씬 쉽죠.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이네요. 이건 35.1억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 물론 뭐 35억 1천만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이렇게 쓰면 더 간단하니까 이렇게 만들어 것 뿐이에요. 그리고 옆에 가정용, 밑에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출고량이 재보니까 16억이겠죠? 옆에 회수량은요. 아이고, 이게 얼마야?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이네요. 32.5억만큼 회수가 됐고요. 많이 됐네요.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8.2억 됐습니다. 어떻게 바로 하냐고요? 여기 옆으로 하나 더 갔을 때가 10억이면은 여기까지만 갔으면은 그냥 1억 되겠죠. 그래서 8.2억이라고 바로 나와요. 여기까지는 다 구했고요. 이제 구하려는 건 뭔지부터 따라가 볼게요. 구하려는 건 뭐죠?
출고량에 대한 빈병 회수율이에요. 회수량 백분율로 나타내는 거. 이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맞지요? 그리고 우리가 이미 써놨다시피 이 경로를 따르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좋냐면요. 바로 이 방법 쓰면 되겠죠. 여기서 보여줬었던 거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 출고량분의 회수량 하면은 비율이 나오죠. 출고량에 대한 회수량의 비율. 그리고 여기다가 100을 곱해줘서 이걸 퍼센트로 만들 것이다 라는 걸 백분율로 만들 것이다. 요게 우리의 방법입니다. 그럼 생각한 방법으로 문제를 이제 직접 해결하려고 하는데요. 두 개로 나뉘죠. 하나는 상점용, 죄송, 상점용 하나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가정용 하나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두 개로 분리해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상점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상점에서요. 출고량은 35.1억이었죠. 출고량은 아래 갑니다. 35.1억. 이게 기준이 되고요. 그리고 비교해야 되는 양은 옆에 회수량 32.5억이네요. 32.5억. 이거 000 다 쓰려고 하면 여러분 너무 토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리고 우린 뭐 하면 되죠? 100 곱해주면은 퍼센트가 나올 거예요. 좋아요. 상점은 됐고요. 그럼 가정용 해보겠습니다. 가정용은요. 기준이 되는 출고량은요. 16억이 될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비교해야 되는 회수량은요. 8.2억입니다. 곱하기 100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거 할 때 물론 힘들게 살아도 되지만 여기에 버젓이 계산기를 쓰라고 나와 있죠? 그럼 전 당연히 계산기를 써야죠. 계산기를 왜 안 쓰겠어요? 계산기를 쓰겠습니다. 옆에다가 같이 놓고 할게요. 다 지우고요. 필요 없는 거. 해볼게요. 요거 상점 먼저 해볼게요. 상점. 이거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32.5에다가 나누기 35.1 해주는 거 맞죠? 이 상태에서 100 곱해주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숫자 나오는데 위에 보면은요. 백분율은 반올림에서 자연수로 나타내라고 하니까 끊어야겠어. 95.59 하는 데서 끊을게요. 92.5니까요. 반올림하면 93%겠네요. 즉 얘는 93% 나왔습니다. 굉장히 높은 회수율이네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가정용도 한번 볼게요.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8.2를 16으로 나눠준 다음에 곱하기 100 해주면 되겠죠? 51.25 나왔으니까 반올림해서 51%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상점, 이게 가정용입니다. 그래서 두 개 비교해 보시면은요, 상점이 압도적으로 많이 되고 있죠. 그쵸? 그래서 상점이 훨씬 더 많이 적극적으로 재사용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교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옆으로 가볼게요. 옆에도 거의 비슷한 방법을 쓸 거예요. 거의 똑같은 얘기예요. 자, 400ml 이상은 이상, 400 이상, 1000 이하, 미만이죠. 빈병 한 개를 반납하면 받을 수 있는 빈병 보증금이 50원에서 130원으로 올랐어요. 옛날에 50원이었고요. 이제 130원으로 올랐습니다. 오름에 답해보자고 되어 있어요. 자, 빈병의 원래 보증금을 기준량으로 한대요. 원래가 얼마였죠? 50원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보증금이랑 오름 보증금의 차이를 비교하는 방법을 비교하는 양으로 하는 백분율을 나타내어 인상률을 구해보세요. 말이 어렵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걱정하실 거 없어요. 그냥 그대로 쫓아가시면 돼요. 필요한 정보 뽑습니다. 보증금이 기준량이고요. 비교하는 양은요, 이거랑 이거의 차이래요. 차이가 얼마나요? 50원에서 130 됐으니까요. 얼마 차이 나는 거예요? 80원 더해진 거 맞나요? 그러면은 차는요, 80이 되겠네요. 뽑을게요. 50원이 기준량입니다. 80원이 비교하는 양이에요. 그럼 우리 뭐라고 써야 되는지 알죠? 비율을 먼저 찾고 나서 그 다음에 백분율로 옮겨갈 수 있잖아요. 그럼 비율 먼저 뽑을게요. 기준량 분모로 가나요? 분자로 가나요? 분모로 가야죠. 기준이고요. 비교하는 양은요, 80 분자로 갑니다. 요게 비율이고요. 우리가 원하는 백분율로 만들고 싶으면요, 이 비율을 뭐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100 곱해주고 퍼센트 뒤에 찍어주면 되는 거 맞죠? 네, 요게 방법이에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구하시면은요, 이거 약분하면은 5분의 8 곱하기 100이라고 바로 써도 괜찮은가요? 분모 분자 10으로 똑같이 나눠준 거니까 가능해요. 문제 없고요. 20이죠? 5, 20이니까요. 그래서 160 나왔고요. 퍼센트입니다. 즉 인상률은요, 160%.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는 한 가지 이상 바꿔 새로운 문제 만들고 친구와 함께 해결하라고 하는데 우리는 같이 해결할 친구가 없으니까 저랑 해요. <laughs> 자, 다 똑같이 이 문제 자체는 똑같으니까 다시 쓰진 않을게요. 저는요, 원래 가격 80원에서 오른 가격 100원 됐다 라고 쓸게요. 80원이 100원 됐어요. 그래서 인상률을 구하고 싶어요. 얼마나 올랐는지를요. 그러면은 보면 똑같이 유지가 돼야 되잖아요. 원래 보증금을요, 기준으로 똑같이 잡고요. 여기서 여기 갈 때 오른 양은요, 20원 맞죠? 요거를 비교하는 양으로 잡을게요. 그리고 100 곱해주면 되죠. 4분의 1 곱하기 100 해주면 25 나와서요. 25인데요. 이 25는 퍼센트가 붙어야죠. 아, 여기 풀이에 해당합니다. 요게 문제고요. 즉 답은요, 25% 인상률이 나왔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끝났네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